온타리오주 토론토 한국 노인회의 오랜 숙원인 회관 증축 사업이 실현을 앞두고 있습니다. 증축사업위원회의 이대환 위원장은 지난 이십육 일 토요일 열린 노인회 정기총회에서 보고를 통해 토론토시로부터 건축 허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시 측은 노인회가 제출한 설계 도면을 원안대로 승인했으며 이에 따라 이번 주에 공사업체 입찰 공고를 낼 예정입니다. 새 회관은 사 층으로 지어지며 일 층부터 엘리베이터가 설치돼 거동이 불편한 노인 회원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지난 오월 팔일 어, 시로부터 증축 어, 설계도가 어, 인정을, 인정이 돼서 이렇게 증축 퍼밋이 어, 나왔습니다. 어, 오월 십일일 날 어, 입찰 공고를 하려고 서둘렀는데 조금 문제가 있어서 어, 며칠, 어, 한 다음 주쯤 나갈 것 같습니다. 예.
고학한 회장은 오랫동안 추진해온 회관 건립 사업이 곧 시작되게 돼 기쁘다며 큰 도움을 준 한인사회에 감사한다고 전했습니다.
자녀손들이 좀 더 정성을 기울여 주시고 뜻을 모아 주시고 또 아름답고 귀한 것들을 우리 후손들에게 무언가 남기면서 살 수 있는 것들이 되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것이 저의 소원입니다.
이날 회원 팔십이 명이 참석해 오전 열한 시부터 시작된 정기총회에서 집행부 측은 정관 개정과 관련해 보완할 사항이 있어 안건에 올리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노인회에 따르면 한글과 영문 정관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시 당국의 지적에 따라 개정 작업을 해왔습니다. 노인회 고문 변호사인 내리 라빈 씨는 오늘 회의에서 반드시 정관 개정안을 채택하지 않아도 된다며 조금 더 손질을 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참석 회원들은 결산과 예산안 등을 박수갈채로 의결하며 일사천리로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새 이사진 인준에 이어 내부 감사 보고가 있었으며 외부 감사 소개를 끝으로 한 시간 삼십여 분 만에 폐회했습니다. 하루빨리 엘리베이터 등 편의시설을 갖춘 종합회관이 들어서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친목과 여가 선용을 즐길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ALLTVNEWS 임윤선입니다.